이천십팔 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평양 공동선언문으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두 정상이 모두 남쪽 땅에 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 두 정상이 모두 군사분계선 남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곧 통일이 될 것 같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역대 최악으로 냉랭해진 남북관계. 사람들은 북한의 핵이 문제라고 합니다만 이것은 하나의 문제일 뿐 원인이 되지는 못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대한민국의 통일을 염원하는 민주노총은 이 문제의 원인은 바로 한미 워킹그룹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한미 워킹그룹이 내일 미국에서 공식 출범합니다.
한미 워킹그룹이란 한국과 미국이 남북관계와 남북협력 그리고 그에 따른 대북제재 관련 사안을 조율하기 위해 만든 협의체라고 명명되어 있습니다.
한미 양국 간의 관심사항에 대해서 정례적으로 협의한다는 그런 목표 하에 출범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북한은 언제까지 치욕과 굴종의 굴레를 쓰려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와 남북관계의 족쇄가 되었다며 한미워킹그룹을 맹비난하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요? 지난 행적들을 보면 평양 공동선언 이후 한미 군사훈련부터 시작되었던 북한의 분노와 도발이 일어나 결국 다시 냉전체제로 돌아간 한반도. 이는 결국 갑인 미국에 의해 대북체제로 돌아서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북한이 오늘 오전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사진을 공개했죠.
한미워킹그룹은 결코 우리에게 이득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이 폭파 동영상입니다. 조금 전 조선중앙티비에 나간 화면입니다.
네. 앞서 어제 오후 두 시 사십구 분이죠. 두 시 사십구 분 어, 개성 안에 있는 어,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되는 장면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또 대한민국의 노동자로서 민주노총이 투쟁정신으로 앞장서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 여러분, 저는 경기도 건설지부 통일위원장 김기훈입니다. 투쟁! 팔 일오, 우리 노동 팔 일오의 노동자 대화를 왜 하는가 에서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짧은 지식이나마 알려드릴까 하고 나왔습니다.
팔 일오 하면 언뜻하게 떠오르는 게 해방이죠. 이 해방, 해방과 동시에 해방의 기쁨을 어, 만끽하기 이전에 어, 우리는 남북 분단을 느끼고 미군정이 우리 내정을 간섭하게 된 게 언 지금 칠십 년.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미군정의 내정 간섭에서 어, 헤어나기 위해서 지금도 한미 워킹그룹 해체라든지 그 다음에 남북 공동선언 이행이라든지 이 모든 문제를 어, 우리는 우리 스스로 노동자가 앞장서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코로나 천국에서 참석하지 못하더라도 마음으로나마 어, 남북 공동성명, 남북이 통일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고 참가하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멋지게 투쟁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북이 서로 돕고 공존하는 평화통일의 실현이야말로 노동자 해방의 길입니다.